들어가지 마. 고독 있어. 그, 고독 있어. 고독, 고독, 고독. 고독 있다고 멍청한 놈.
방패벽.
아, 그렇구나.
어, 고도 깨야 된다.
아, 수류탄! 아, 막은 거구나. 부상 지원 수류탄으로 다운시켰다.
오케이.
얘 밟았다, 고독.
플랭킹.
예비 들어간 데는 변나 본데? 제발 내 눈앞에 나와, 트위치야. 아, 너가 잡았냐? 다행이다.
설치하고 나올까?
그거 다 죽는다. 기다려봐.
그래, 설, 아, 맘대로.
아, 미친.
근데 안에 이미, 나 얘 방패병 죽었나? 나 드론 좀 굴릴게, 잠깐만.
잠시만.
아, 아이, 여거벤.
어, 위층 있다, 두 명.
야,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닭인지 룩인지 있다.
이쪽?
룩 맞아, 룩 맞아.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있어.
어, 위, 아, 위층 있어. 위층, 위층 있어, 위층.
상현이 기준.
설치, 설치 때리.
아, 설치해, 설치해, 그냥. 닭, 닭 잡, 아, 룩이, 룩 잡았네, 오케이.
어, 잡았어, 잡았어. 위층 있어, 나머지.
오케이. 곧 내려올 거야, 이제.
응.
창문에서 여기로 드랍할 수 있는데 없지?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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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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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생각, 앵글 그냥 내가 유지할게. 나 들리잖아. 다 잡았네? 저 니,